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마세라티 기블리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시월식으로 칠만 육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스포티한 blue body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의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칠만 육천삼백칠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